전세계 코인 거래량 1위를 자랑하는 바이낸스에 가입하는 방법과 KYC 인증, 선물 거래를 위한 입금 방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이디로 사용할 이메일이나 전화번호를 입력 후 아래 체크박스에 체크를 하고 다음을 눌러주세요. 그럼 방금 입력한 아이디로 인증코드가 전송됩니다. 코드를 확인해 입력하면 비밀번호 설정을 해야 합니다. 숫자와 대문자를 포함해 8자리 이상으로 만들어주세요. 그럼 화면과 같이 거래 수수료 20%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계정이 생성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KYC 신원 인증을 진행하겠습니다. 준비된 신분증으로 다음을 눌러주세요. QR코드가 생성됐다면 휴대폰 카메라 앱으로 스캔해주세요. 앱의 안내에 따라 신분증의 앞면과 뒷면을 촬영합니다. 다음 순서로 실시간 얼굴 인증을 해야 합니다. 요청에 따라 얼굴을 움직이면 인증이 완료되고 자동으로 인적사항 페이지에 등록됩니다. 틀린 부분이 없는지 확인 후 다음을 눌러 신원인증을 마무리해주세요. 신원인증 심사는 약 30분 정도 소요됩니다. 심사를 기다리는 동안 입출금에 필요한 2차 보안인증을 해보겠습니다. 바이낸스 홈화면 우측 상단 내 정보 아이콘을 클릭해주세요. 화면 좌측에 있는 어카운트의 시큐리티를 클릭합니다. 여러 보안 인증 중 가장 안전한 OTP 설정으로 진행하겠습니다. 활성화 버튼을 클릭하면 처음 아이디로 등록하셨던 이메일이나 전화번호로 인증 코드가 전송됩니다. 코드를 확인 후 입력하면 QR코드가 생성됩니다. 이제 휴대폰으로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구글 OTP를 설치해주세요. 설치를 완료하고 앱을 실행해 아래 플러스 버튼을 눌러 화면의 QR코드를 스캔해주세요. 그럼 6자리 숫자가 생성되고 그 숫자를 바이낸스에 입력해주세요. 입출금까지 할 수 있는 OTP 등록까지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선물 거래를 하기 위해 바이낸스로 입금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이낸스는 국내 거래소에서 코인을 전송하는 방식으로 입금해야 합니다. 전 업비트에서 코인을 전송하겠습니다. 수수료가 적고 유동성이 좋은 USDT 테더를 옮겨보겠습니다. 원하는 가격이 있다면 지정가로 매수하시고 빠른 거래를 원하면 시장가로 매수해주세요. 코인을 매수하셨다면 이제 바이낸스의 테더 지갑 주소를 가져오겠습니다. 바이낸스 홈 화면으로 돌아가 우측 상단의 Deposit 클릭, Deposit Crypto를 클릭해주세요. 검색창에 USDT 테더를 검색합니다. 네트워크는 수수료가 적은 TRX 트론을 선택, QR코드와 주소가 생성됐다면 주소를 복사해서 다시 업비트로 돌아갑니다. 업비트 상단의 입출금을 클릭, 매수했던 테더를 클릭하고 출금을 눌러주세요. 네트워크는 바이낸스와 동일한 트론을 선택합니다. 보낼 수량을 선택하고 출금 신청을 클릭하면 주소 입력창이 나타납니다. 바이낸스에서 복사한 테더 지갑 주소를 붙여넣고 출금 신청을 클릭, 2채널 인증까지 진행하면 잠시 후 바이낸스로 테더가 옮겨집니다. 오늘은 세계 1위 코인 거래소 바이낸스에 가입하는 방법과 신원인증, 입금 방법까지 알아보았습니다.